아, 거기서 좀 약간 웃기.
근데 난 파쿠어가 개인적으로 제일 힘들었어.
<laughs>
맞긴 해. 컨트롤이 좀 힘들었어.
아, 근데 진짜 수명이 안 좋아.
Space continue.
내 정신 건강이 안 좋을 것 같아.
아니, 이런 공포 게임 오랜만에.
English밖에 없겠지? 한국어 있나?
이것도 새 게임이야?
아, 없네, 없네. 아,
오, 조커너 있네.
이거 일본 게임인가 보네.
그렇네.
아, 또 뭐냐, 얘는 얘 주제가 뭐냐?
편의점 게임이냐 이거?
아니, 편의점 게임 아니야.
아, 이거 가족이 너무 잘했다. 마음 심신이 안 좋을
그러니까 이게 딱 따뜻하면서 진짜 좋네. 좀 신경 썼네.
그냥 좀 쫄리긴 하네. 재밌네.
아, 맨 처음에 진짜 나왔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정신 건강이 안
이거 좀 무서운 것 같은데?
이거?
좋아. 왜 뭐래?
이거 좀 유명해.
Distorted Work Fiction.
이거 무서우면 멈추고 나중에 다시 하래.
공포 진짜?
아니, 그 정도야? 아, 뭐야.
어, 뭐야?
이거 약간 좀 갓게임 느낌인데?
야, 그래픽 왜 이렇게 좋아? 야, 갑자기 불안한데?
갑자기 왜 이렇게 그래?
저 피가 왜 있는 걸까?
아, 야, 갑자기 왜 그래픽 좋아지는데?
아니 이만큼 몬스터도 무서워지잖아.
아, 근데 왜 쇠사슬 있어, 왜?
사실 국물인가?
빠르바.
뭐야?
아니 이게 스위트홈이야? 노래
무야호!
해보자. 할 수 있어.
자, 가보자.
아, 이거 진짜 무서울 것 같아. 이거 아, 죽겠다, 진짜.
자, 가보자, 가보자.
아, 나 모르겠어, 나 진짜.
윤서야 핸드폰 끄라고.
아, 유선 좀 느낌 없다? 아무리 무서워도.
이어폰은 왜 끼고 있는 거야?
아, 나 한솔아 진짜 존경한다.
소리.
나 진짜 너 오늘, 아, 진짜.
한솔 말로만 쫄보라고 하고 안 쫄보 아니었어.
그니까, 이 새끼.
자, 가자.
이 새끼 개 잘하네.
야, 벌써부터
New game, new game.
야, 나 못하겠네.
게임 한번 찾아본다.
야, new game이야, new game.
평가, 평가, 평가.
이거 유튜브 좀 많아.
평가 좋아. 경찰로 시작하지, 이런 게임.
그치?
どうしてこんな時間に仕事なんか。
아, 일본 게임이네.
아, 일본 게임이네.
しかも、別居の方
마지 난카.
나니고래.
を調べるなんて
아, 여기
와타시와.
辛い。
일본 전문가 있는데.
さっさと仕事終わらせて、一杯やりたいぜ。
나니고래. 와타시와.
근데 일본 게임이 좀 잘 만들었을 텐데, 이런 거?
니혼고 데스까?
일본 약간 공포 잘하잖아.
일본 약간 심리 공포 잘 만들어.
새끼들 고어 이런 거 존나 잘해.
그러니까.
야, 야, 근데 이거는 귀신이 어떤 형태로 나온지만 알려주면 안 되냐?
아, 돌아갈 수가 없대.
이것도 갑툭튀야?
찾아볼까?
아니, 항상 반대로 돌아가.
나 진짜 나 마음의 준비하다.
반대로 돌아가. 저기 복도로 가야 되나 봐. 어, 뛰어, 뛰어.
이거 좀 약간 좀 그게 오, This is right.
오, this is right.
이건 오른쪽이야.
Justice.
Do it, do it.
<clears throat>
아, 이거 더 무서운데, 이거.
걔 족같다.
근데 이거 배터리 나오고 그럴 것 같진 않은데.
그러니까 무한이야, 무한.
어, 뭐라고?
배터리, 배터리.
아,
Who are you, God?
E 눌러봐.
근데 이거.
Change the password. 뭔가 더
이거 그냥 걸어, 기어가려면 C 누르면 돼.
내가 보기엔 뭐 도망가는 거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이걸로.
아, 이거 빼박 도망가는 거 있다.
아, 씨.
탈출인 것 같은데.
야, 발목 잡히는 거 아니야?
남배우.
Come on.
뭐야?
아,
아, 개, 진짜.
역시 일본, 역시 일본. 진짜 고어 잘 만들긴 한다.
아, 개 좆같다.
아니, 오른쪽으로 가봐.
가야지.
C.
なんだ。
난다. 아니 그래.
そうですか.
はい.
아, 뭐 나올 것 같아.
조용히 해봐. Please give me answer. Where are you? Give me please.
이 다 귀신들이 쓴 거네. 저 아이 매직아이 아니냐?
Someone has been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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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나 눈 똑같이 그리네. 잘 그린다 그림. 탭 눌러봐. 이렇게. 아이템 1.
야, 무서울 때 이거 누르면 된다.
<laughs> 나쁘지 않네요. 아, 저거 문 앞에 가서 use해봐.
그치. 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. Not bad.
어우, 씨.
아, 난 바로 깍두기 아닐 것 같아.
이.
이런 게임은, 일본 게임은 바로 깍두기 아니야.
아, 맞아. 좀 빌드업해.
아직은 아니야.
아, 몰라.
꾹 눌러봐.
여기서 또 연습하는 거야.
이거 좀 귀하네요.
2로 하는 거 아닐까? 아니구나. 맞네.
오.
맞다, 공포 게임 그 느낌이다.
아, 개 좆같.
근데 아무것도 없는데? 그냥
이거 아직 연습 단계인가 봐, 아직.
벌어진데?
이거 머리 쓰는 게임은 다 같이 한번 잠시 해보자고.
2.
아, 근데 진짜 귀신
없나?
좀 부자는 이 사람.
아니, 이거 왜 종교가 개입되네?
최후의 만찬.
야, 저 짐승인가?
아까부터 계속
뭘 의미하는 걸까? 바로 annotation 들어갑니다.
おい、嘘だろ。
이 사람이.
ここが閉まってるなんて聞いてないぞ。はあ、面倒だな。
다시 가지러 가야 되나? 다시 가져가야 돼.
けど、戻るしかないか。
아, 잡힐래?
자막을 안 봐도 이해되는 내 자신이 싫다.
Oh, shit.
뭐야, 여기 문 열.
이해가 돼?
はあ。
다시 해봐.
Shit.
게임 항상 풀인 걸 많이 봤거든, 내가.
おい、誰かいるのか。
나 지금 강심장이야, 이 사람.
아, 문을 열었네. 아니, 좀 복잡하다니까?
はあ、まさかな。
질문. 아. G, 괴물쥐 있었네.
이 기모리.
몬스터. 오케이.
문이 하나 좀 열리지 않을 거니까.
그래서 hole이라는데? 다시 가봐. 아까 그, 오, 오.
뭐야? 아, 노래 바뀌었어, 살짝.
아, 근데 이 게임 아니, 씨, 공포 게임 특징 저 빨간색 불빛 있어.
그리고 이렇게 벽이 거뭇거뭇함.
야, 저거 뭐 눌러야 되는 것 같아. 누르면 뭐 튀어나올 것 같아.
오, 화장실.
똥 싸고 싶다.
뭐 신발 아니야, 저거?
야, 저 학창시절 때 좀 괴롭힘 받아 한번.
저 오른쪽 키 잘 써야 될 것 같아.
왼쪽 한 번 더. 불안한데?
아, 됐다.
어?
아, 오케이.
아, 근데 안쪽에서 잠겨있다는 건
뭐 없는데?
안 돼, 안 돼, 아무것도 안 돼.
뭐가 있다는 거잖아.
야, 이 벽칸 가서 나를 볼 수 있냐?
<laughs> 그 중학교 국룰 아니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스페이스바 누르면 좀 되던데?
이거 미국 화장실은 이거 낮아가지고 기어 들어갈 수가 있는데.
어? Respawn 됐어.
My God. 아니야, 방금 안에서
なんだ。
어? 문이 닫혔어.
자, 큰 거 온다. 무야호.
야, 숨어서.
어, 뭐야?
왜?
방금 뭐 저거 생기지 않았냐?
아니야, 아니야.
뚫어뻥?
아니야, 원래 있었어.
아니, 문 열어봐. 밑에 문 insert 해봐.
기다리면 뭐야?
그럼 나가봐.
나가도 될 것 같아.
아니, 안.
おい、ドアを開けろ。なあ、おい。
사각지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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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각지대.
오, 무슨
ビビったか？
웃지 마, 임마.
その声、ビリーか。
誰?
어, 빌리? 그
ああ、そうだ。正解おめでとう。
ふざけるのはやめて、今すぐドアを開けろ。
야마테.
야마테.
うーん。
야메떼요.
その答えは、ノーだ。
냐우. <laughs>
何？
お前が貸してる金を返してくれたら、ここを 開けてやる。
아, 뭐야, 돈 때문에 이러는 거야? 이거 좀 쪼잔하네.
金なら後ですぐ返す。だから、早くここを開けてくれ。
아이쿠.
うん。よく聞け。俺はお前にもチャンスをやったんだ。
근데 오히려 일본 게임이 이런 게 안 무서울 수도 있어.
だけどそ の時もお前は、後ですぐ返すと言 って、それっきりだ。
이게 스토리가 좀 있으면 덜 무서워.
この意味がわかるよ な。
아이, 족같아, 그냥.
ああ、ビリー、本当にすまなかった。だけど俺は。
答えは、ノーだ。
오, 시간이 끝났다.
待て。おい、ビリー待ってくれ。そう。どうしたら。
도스자. 욕 하나 외웠다.
아, 오케이, 이거 배웠다.
저 뜻 아닌데.
아, 아니야? 어.
무역이, 무역이. 로스타라는 어떻게 해야 했지?
어, 방금 문 열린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문 열어봐.
어, 열렸다.
ああ、誰かいるのか。
나 못 움직여. 못 움직여, 못 움직여.
Knock knock.
못 움직여?
어.
Who's there?
아, 됐다, 됐다.
아, 됐다.
아, 그 방에, 아.
아니, 뭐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?
아, 여기 다시 눌러야 돼. 문 다시 눌러야 돼. 방금 문 열린 거야.
Hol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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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 가자, 가자. 아, 그거 온다.
가다, 가다.
이키모링.
아, 지랄하지.
없는데?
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.
하지마, 하지마. 아, 뭐야.
なんだよ、これ。
폭탄 아니야, 폭탄?
ああ、誰もいな い。
어, 뭐야. 저 일본식 그런 백반? 어, 씨, 폭탄이야, 폭탄?
뭐야, 이거.
Sinful King.
Take 해야겠네, 또.
Commandments and forgiveness.
뭐라는 거야? Take, take, Q 눌러.
Take 하면 돼.
はあ、マジで気味が悪いな。いつまでもこんな場所にはいたくない。
그 이제 알았어?
ダメ元で、ドアを蹴破ってみるか。
뭐 안쪽에서 열리지 않지.
밖에서 잠글 수 없다는 건 안에서 열 수 있다. Hold.
아니, 무시하지, 이걸.
발로 차는 건가, 저거?
え
아, 다 사는 거구나. 아.
예.
대카이!
はあ、開いたか。
문이 약간, 어,
안 움직여?
はあ、やってみるもんだな。
아, 됐네. 자기 칭찬하네.
Nice one,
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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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많이 없네.
자, 자, 이제 기생충 들어가자.
그러니까, 뭐야.
오, 내 걸린다.
방 로딩, 방 로딩, 로딩.
이 새로운 지형을 위해서 로딩.
어.
ああ、あいつマジでキレてたな。
족같은
早くお金を返して謝らないとな。
아니, 이게 아까 거야, 좀 덜 한 것 같은데.
こんなことは二度とごめんだ。
아까 건 처음에가 진짜 레전드.
아니, 자꾸 숨기지 말라고, 이 새끼야.
<laughs> 일부러 그런다니까?
이 새끼 즐기고 있다고.
진짜 이 새끼 진짜 공포게임 잘하네.
ビリー、どこにいるんだ？
너의 남자 벨리.
아니, 근데 이런 데는 왜 들어온 거야? 이런 집에는? 뭐 건물에?
남자가 돈이
어디가, 어디가. 아, 여기, 아, 시끄러워, 아니. 다시 다 들어가. 나와. 그냥 그래.
야, 그 소리가 더 무섭다.
아, 그니까 좀 크죠.
아, 진짜 나와.
오, 없는데?
<laughs> 아, 뭘 눌러.
오, 저기 있다.
알아.
공중전화 버스. 뭐 있지 않을까?
아유.
없네.
Interact가 아예 없어. 내려가야 될 것 같아.
다시 올라, 아, 다시, 와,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.
오, 내려가는 길.
아,
지하철 시야 무엇?
이게 축구인가?
힐링, <laughs> 이 새끼, 이어가는 계단에.
아니 여기 UDT 아니라고.
아니, 나 이런 종교 같은 거 개입돼 있으면 싫어.
오, 뭐야, 이거 종류가 있네.
ひどい匂いだ。
지하철 불편하지?
ビリーのやつどこ行ったんだ？
개불편하지.
아, 근데 이 사람 참 대단한 게 왜 그걸 쫓아갈 생각을 하냐? 야, 무지개 색깔도 아니고 뭐냐? Oh Lord, the seven lights and my devotion to order, please forgive my sins.
어, 뭐 늘어나, 갑자기.
King of King, 너무 긴데? 그냥 읽지 말까?
아, 뭐야, 자꾸 늘어나.
아, 그냥
아,
아, 근데 한국 사람이 이렇게 읽는 거 보면은 내가 보기엔 이거 굳이 뭐 아닌 것 같아.
코로쿠나. 어,
그냥 그 holy key, sinful king이 뭔지 알려주는 것 같아. In order to achieve this, 아, in order to achieve this 있는데?
어.
그냥 코로쿠나 하자.
어, 방금 잠깐만. 여기. 뭐 뜨잖아, 뜨잖아.
아, NVT 이런 거.
Envy.
아, 이거 순서를 맞춰야 되네, 이거.
다 켜봐, 다 켜봐. 이, I, slot.
아, 다 켜는 거 그냥?
아, 이게 그 죄악들인데.
아, 그래, 제약이다.
그렇지. 어, 뭐야.
아, 순서가 있나?
아, 순서가 있네.
아, 순서가 있네.
다시 읽어보자.
읽어본 거에 나오네.
아, 빨간색이면 딱 그게 있네.
됐다, 됐다, 열렸다, 열렸다. 문.
자,
오케이. 어, 아, 깜짝아.
Weapon도 있어?
Annex.
Weapon 아직 없구나.
아, 나중에 웨폰 생긴 거야?
좀 오래 걸리겠는데, 이러면?
Annex 3?
40분 걸렸대.
이거 이후로 한 거의 25분 정도.
Use item, use item.
Cannot be.
아, 이제 여기 와서 써야 돼?
너 설마 돌아가가지고 아까 잠겨있던 그 문들 열러 가야 되냐?
2.
설마, 그냥.
아닌 것 같아.
탈출구가 있겠지?
아니지.
없지, 뭐 귀찮아.
아까 위에는 그냥 공포
드디어 스토리 진행된다.
2.